왜 이렇게 한숨을 쉬어? 나? 오랜만에 복귀했거든. 다시 마인크래프트로. 근데 왜? 마크에서 할 게 없어서. 그러니까 내가 맨날 로블록스만 했던 거 아니야. 우리는 형 기다리느라 얼마나 여기서 고생한 줄 알아? 밥이나 줘. 그래, 얘들아. 우리 오랜만에 복귀한 기념으로 소고기 가자! 소고기, 소고기. 소고기는 근데 너무 강했지? 적당하게 삼겹살 가자. 삼겹살 맛있고요. 난 왜 안 줘? 역시 삼겹살이지. 뭐 삼겹살 나 싫어하지만. 치킨 살게. 치킨? 그래. 와, 치킨 사온 거야? 응, 치킨. 어디 한번 먹어볼까? 잠깐만, 이거 치킨 맛 과자 아니야? 야, 치킨이 얼마, 요즘 치킨 값이 얼마나 올랐는데 치킨 맛 과자 먹자. 먹고 싶냐? 아니. 그러고 보니까 그 강풍이랑 걔네들은 언제 전역할지. 강풍이랑 넙준이 얘네들은 언제 전역하는 거야? 한번 걔네한테 전화 좀 해볼까? 핸드폰이 어딨더라. 콩풍아, 넙준아, 군대는 어때? 군대? 어, 나쁘진 않지. 언제 전역해? 곧 있으면 전역해. 그러니까 언제 정확히? 응? 한 3주? 그래? 그럼 그때 저녁 파티고? 저녁 파티? 그래? 응, 그냥 저녁 때 뭐 할 거야? 저녁 때? 저녁 파티 해야지. 그러니까 뭐 할 건데? 저녁 파티 한다니까? 그러니까 저녁 파티에서 뭐 먹을 건데? 하, 이것도 치킨 어때? 치킨? 치킨이랑 두부. 그래, 뭐 치킨이랑 두부 어때? 치킨 두부 좋지? 근데 치킨은 나 군대에서도 많이 먹었는데. 그래? 그러면 소고기? 그래, 소고기. 형 근데 웬일이야? 형 원래 짠돌이라서 치킨 안, 거의 비싼 거 안 사주잖아. 저녁할 때 내가 너희들 큰맘 먹고 사준다. 역시 우리 형 통큰맛.
곧 저녁할 테니까 기대, 소고기는 꼭 써야 돼. 그래. 뚝. 빨리 저녁했으면 좋겠다, 이것들. 응. 이제 곧 있으면 저녁하네. 그치? 그치, 애기야? 예. 이름이 뭐야? 이름이 애긴데요. 아. 어. 아, 요즘 운동을 하다 보니까 책상, 소파를 부셔버렸네. 실수로. 여러분, 오랜만에 정말로 마인크래프트로 복귀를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왜 마인크래프트로 복귀를 했냐? 마인크래프트 제가 한지 한 언제죠? 한 5살 전인 것 같은데. 야, 미안해. 대신 먹어. 응, 고마워. 자, 아무튼 여러분 이제부터 다시 마크 영상도 많이 올릴 테니 기대해주세요. 기대해주세요.